샬롬. 잠언 팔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으로 시월 이십삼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어제는 리더로서 내면적 가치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소개하면서 지혜를 언급하고 있었죠. 오늘은 리더로서 외형적 가치인 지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이 지혜를 외형적 가치인 물질로 표현하면서 부귀가 그 안에 있고 장구한 재물이 그 안에 있고 금과 은보다 더 귀한 것이 이 지혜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부귀가 그 안에 있다 할 때에는 자수성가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장구한 재물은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받아서 유지되어지는 재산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리더로서 외형적 가치를 가져야 되는 지혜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외형적 가치로 보여지는 물질인 부귀와 장구한 재물, 이것보다 더 귀하고 더 귀한 것이, 우리 표현으로 하면 은과 금보다도 더 귀한 것이 이 지혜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 이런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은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찾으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은 내면의 모습입니다. 찾는 것은 외형적인 모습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사랑할 때에, 다시 표현하면 지혜를 그렇게 갈망하고 사랑할 때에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지혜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외형적으로 찾고 찾으면 하나님을 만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지혜로 참 리더, 가정을 이끌고 교회를 이끌길 원한다면 이 지혜를 간절히 찾을 때에 만날 수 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인생의 역전을 누리고 참 리더로서의 삶을 오늘 살길 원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여야 됩니다. 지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됩니다. 이런 삶으로 오늘 하루 인생 역전을 누리는 참 리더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석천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혹시 또 그러하거든 참새도 늙고 또 하물며 그러하거든 너희는 이것보다 더욱 귀하다. 가슴에 피어났고 사랑이로다.